물로 인한 재해를 수해라고 하듯 불로 인한 재해를 화재라 합니다. 물이나 불은 인간에게 이로운 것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해로운 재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관리 가능할 때는 불은 큰 문제를 야기하지 않으나 관리 한계를 벗어난 불은 재앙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현대 사회에서 불의 적절한 관리는 모든 국가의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도시화로 인한 인구의 집적화와 산업화로 인한 위험물질의 사용 증가로 화재 시의 피해는 대규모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불이 관리 범위를 벗어나면 걷잡을 수 없는 것일까요? 불을 생성하는 연소작용을 야기하기 위해서는 세 요소 내지 네 요소를 필요로 합니다. 이 중 산소는 무한정 공급되고 가연물도 너무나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일단 점화된 불은 잘 꺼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확대됩니다. 이 상황에서 불로 인한 피해가 기하급수적으로 발생하게 되어 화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다 확인해 보셨나요? 그럼 다른 학습자들이 던진 각 질문을 클릭하여 오늘 학습할 내용과 학습 목표를 확인해 봅시다. 이번 학습을 통해 화재 이론에 대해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번 학습을 통해 연소 범위와 폭발에 대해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도시 건축물의 고층, 심층, 대규모화, 산업시설의 발달로 전기, 유류, 가스, 화공약품 등 각종 위험물질 취급이 급증하였습니다. 이에 화재의 양상도 복잡 다양화되고 대형화되는 추세에 있습니다. 화재란 통제를 벗어난 광적인 연소 확대 현상으로 물체의 연소에 의해서 신체 또는 물적 재산의 피해를 발생시키는 현상을 말합니다. 화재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개념 징표로는 첫째, 자연 또는 인위적인 원인에 의해 물체를 연소시키고 인간의 신체, 재산, 생명의 손실을 초래하는 재난. 둘째, 사람의 의도에 반하여 출화 또는 방화에 의해 불이 발생하고 확대되는 현상. 셋째, 불을 사용하는 사람의 부주의와 불안정한 상태에서 발생하는 현상. 넷째, 불이 그 사용 목적을 넘어 다른 곳으로 연소하여 예기치 않은 경제 손실을 가져오는 현상. 다섯째, 소화시설을 사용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되는 불이 있습니다.
일 년 중 화재가 많이 발생하는 때는 겨울철인 십이, 일, 이월경이며 이는 그 계절의 불의 사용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겨울 다음으로 봄에 화재가 많이 발생하는데 이것은 건조한 날씨와 강한 바람의 영향으로 보입니다. 원인별 화재 발생 현황을 살펴보면 부주의, 전기적 요인, 기계적 요인, 미상, 방화 및 방화 의심 순이며 장소별로는 단독주택, 공동주택, 자동차, 음식점, 공장시설, 기타 건축물, 창고시설 순입니다. 이번에는 화재의 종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A급 화재인 일반 화재입니다. 일반 화재란 나무, 섬유, 종이, 고무, 플라스틱류와 같은 일반 가연물이 연소하는 것으로 타고 나서 재가 남는 화재를 말합니다. 일반 화재에 대한 소화기의 적응 화재별 표시는 A로 표시하고 표시색은 백색입니다. 일반 화재에 대해서는 주수를 통한 냉각 소화가 가능하며 가장 흔한 소화기인 삼 종 분말 소화기를 통한 소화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B급 화재인 유류 화재입니다. 유류 화재란 인화성 액체, 가연성 액체, 오일, 유성 도료, 레커, 알코올 및 인화성 가스와 같은 유류가 타고 나서 재가 남지 않는 화재를 말합니다. 유류 화재에 대한 소화기의 적응 화재별 표시는 B로 표시하고 표시색은 황색입니다. 유류 화재는 주로 인화성 액체인 제사류 위험물의 화재입니다. 유류는 전기 스파크나 불꽃, 라이터불, 담뱃불 등에 의해 불붙기 쉽습니다. 한 번 불이 붙으면 확산되는 속도가 매우 빠르며 밀폐된 용기나 실내 공간에서 유류 화재가 발생할 경우 불이 붙은 즉시 폭발하기도 합니다. 유류에서 증발된 증기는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바닥 등 낮은 곳에 체류하다가 화기 사용 시설의 화기와 만나 불이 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유류 화재가 일어날 경우 물을 뿌려도 불이 꺼지지 않고 화재 면만 확대해 더 큰 위험을 초래하므로 해서는 안 되며 반드시 제일 종에서 제사 종 분말 소화기, 포 소화기, 이산화탄소 소화기 등을 사용해야 합니다. 주수 소화를 위해서는 무상으로 방사하는 설비를 갖춰야 합니다. 세 번째, C급 화재인 전기화재입니다. 전기화재란 전류가 흐르고 있는 전기기기, 배선과 관련된 화재를 말합니다. 전기화재에 대한 소화기의 적응 화재별 표시는 C로 표시하고 표시색은 청색입니다. 전기화재는 전류가 흐르고 있는 전기기기 및 배선의 화재이므로 전기기기라 하더라도 전류가 흐르지 않고 있는 경우의 화재는 일반 화재이지 전기화재가 아닙니다.
전기 화재는 양상이 다양하고 원인 규명에 곤란한 경우가 많습니다. 전기 화재의 발생 원인은 단락, 과부하, 절연 저항 감소인 누전, 전열기기 과열, 전기 불꽃, 용접 불꽃, 낙뢰가 있습니다. 전기 화재 시에는 주수 소화는 감전 위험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제일 종에서 제사 종 분말 소화기를 사용할 수 있고 이산화탄소 소화기 등 가스계 소화기나 소화 설비를 사용합니다. 네 번째, D급 화재인 금속 화재입니다. 금속 화재는 알루미늄, 마그네슘, 티타늄 등과 같은 가연성 금속과 관련된 화재입니다. 이러한 물질들은 분말의 형태로 있을 때 특히 위험한데 공중에 금속먼지가 적절히 집중되어 있는 상태에서 적절한 발화점이 제공된다면 강력한 폭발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불꽃놀이 시의 폭죽도 이와 같은 원리로 다양한 금속가루를 살짝 첨가하여 요란한 폭발음을 내는 것입니다. 목재 화재 최고 온도가 천백에서 천삼백 도씨 정도인데 반해 금속 화재는 삼천에서 사천 도씨의 엄청난 고온으로 소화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실제 저절로 꺼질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고 알려진 소화 방법도 마른 모래나 팽창 질석, 팽창 진주암 등으로 덮어서 주변으로 화재가 확산되는 것을 막는 정도입니다. 대부분의 금속 화재에는 절대 물을 뿌려서는 안 됩니다. 수소 등 가연성 가스가 발생하여 폭발을 일으키게 됩니다. 모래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젖은 모래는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가스 화재입니다. 가스 화재 원인은 가연성 가스의 경우 폭발 하한계가 십 퍼센트 이하 또는 폭발 상한계와 하한계 차이가 이십 퍼센트 이상이고 압축가스는 산소, 수소, 용해가스는 아세틸렌, 액화가스는 액화석유가스, 액화천연가스입니다. 우리나라의 화재 안전 기준에서는 가스 화재를 유류 화재에 포함시켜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화 방법도 유류 화재와 되게 비슷한데요. 미국의 경우 가스 화재를 이급 화재로 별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K급 화재인 식용유 화재입니다. 식용유 화재는 주방에서 동식물유를 취급하는 조리기구에서 발생하는 화재, 즉 주방 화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화재 안전 기준에서는 K급 화재가 규정되어 있지 않아 주방 등에서 에이비씨급 소화기인 분말 소화기를 써왔었습니다. 특히 비누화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제일 종 분말 소화기를 많이 이용했습니다. 그러나 적응성이 안 맞다는 의견이 많았으며 주방에서 많이 발생하는 식용유 화재에 적응성이 있는 소화기들이 개발되면서 이천십이 년 주방용 자동 소화장치가 화재 안전 기준에 들어왔고
이천십칠 년부터는 음식점 등 주방에 한 대 이상의 K급 소화기 비치가 의무화되었습니다.
식용유는 대략 삼백육십 도를 넘어서면 발화하는데 식용유 화재의 경우 식용유의 온도가 발화점 이하로 내려가지 않으면 재연소하기 쉽고 온도를 낮추지 않고 약재를 분사할 경우 기름이 튀어 화재가 확산될 수 있기 때문에 냉각 소화와 질식 소화가 동시에 필요합니다. 그리고 K급 화재에 소화용으로 물을 붓게 되면 급속하게 물이 기화하여 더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어 물은 절대로 사용해선 안 됩니다. 화재는 소실 정도에 따라 전소화재, 반소화재, 부분소화재로 나뉩니다. 전소화재란 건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소실되었거나 또는 그 미만이더라도 잔존 부분을 보수하여도 재사용이 불가능한 경우를 말하고, 반소화재란 건물이 삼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미만이 소실된 경우, 부분소화재란 전소, 반소 화재에 해당되지 아니한 경우를 말합니다. 인명피해는 사상자, 사망자, 중상자, 경상자로 나뉘는데, 사상자는 화재 현장에서 사망 또는 부상을 당한 사람을 말하고, 사망자는 화재 현장에서 부상을 당한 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사망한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중상자는 의사의 진단을 기초로 하여 삼 주 이상의 입원 치료를 필요로 하는 부상자, 경상자는 중상 이외의 부상자를 말합니다. 화상은 불이나 뜨거운 물, 화학물질 등에 의해 피부 및 조직이 손상된 것을 말하며 일반적으로 증상에 따라 일 도에서 사 도로 구분합니다. 정도를 파악할 때는 화상을 입은 넓이와 깊이에 따라 중증 정도를 결정하며 화상을 입은 부위와 연령적인 요소를 고려합니다. 신체 각 부위의 피부 두께가 다르므로 같은 강도의 열에 동일한 시간 동안 노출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화상의 정도와 깊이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얼굴 상지의 피부는 등 쪽의 피부보다 얇아 비교적 짧은 시간 동안의 노출로도 전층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한편 피부가 미성숙한 유년층이나 피부 노화를 일으킨 노년층의 경우는 같은 강도의 열이라도 일반 성인보다 더 깊은 화상을 입게 됩니다. 그럼 화상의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홍반성 일 도 화상입니다. 일 도 화상은 최외곽의 피부가 손상되어 그 부위가 분홍색이 되며 심한 통증을 느끼는 상태입니다. 물집은 생기지 않고 대부분의 경우 별다른 합병증이나 후유증 없이 낫습니다. 수포성 이 도 화상은 화상 부위가 분홍색으로 되고 분비액이 많이 분비되는 화상입니다.
피부의 진피층까지 손상된 상태로 물집이 생기고 붓고 심한 통증이 동반됩니다. 감염의 위험이 있으며 상처가 다 나은 후에도 흉터가 남을 수 있습니다. 깊이에 따라 표재성 이 도 화상과 심부 이 도 화상으로 나뉘는데요. 표재성 이 도 화상은 진피층의 일부만 손상된 상태로 상피 재생이 일어나면서 이 주 정도면 회복되고, 심부 이 도 화상은 진피층의 대부분이 손상된 상태로 감염이 없을 경우에는 이에서 사 주 후에 회복되며 흉터가 남습니다. 괴사성 삼 도 화상은 화상 부위가 벗겨지고 열이 깊숙이 침투하여 검게 되는 화상입니다. 피부 전층이 손상된 상태로 피부색이 흰색 또는 검은색으로 변하며 피부 신경이 손상된 상태입니다. 탄화성 사 도 화상은 주로 전기 화상의 경우에 나타나며 피부가 탄화되고 피부 전층과 근육, 신경 및 뼈 조직이 손상된 상태입니다. 가연성 액체의 증기 또는 가연성 가스가 공기 또는 산소와 적당한 비율로 혼합되어 있을 때 여기에 점화하면 연소가 일어납니다. 이 적당한 혼합 비율의 범위를 연소 범위 또는 폭발 범위라고 하며 혼합가스에 대한 용량 퍼센트로 표시됩니다. 이 연소 범위의 최저의 농도를 연소 하한계, 최고 농도를 연소 상한계라고 합니다. 압력이 커지고 온도가 높아지면 연소 범위는 넓어집니다. 일반적으로 제시되고 있는 연소 범위는 공기 중 상온, 상압에서의 값입니다. 폭발 범위와 화재의 위험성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우선 하한계가 낮을수록 위험합니다. 상한계가 높아도 위험합니다. 그리고 연소 범위가 넓을수록 위험하고 온도가 상승할수록 위험합니다. 대개 압력이 상승하면 하한계는 불변이나 상한계는 증가합니다. 위험도를 수치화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의 표는 주요 물질의 연소 범위입니다. 예를 들어 수소의 경우 상한계가 칠십오 점 영이고 하한계가 사 점 영이므로 위험도는 십칠 점 칠오이고, 휘발유의 경우 상한계가 칠 점 육이고 하한계가 일 점 사이므로 위험도는 사 점 사삼이 됩니다. 따라서 수소가 휘발유보다 폭발 위험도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폭발은 밀폐된 용기에서 갑작스러운 압력 상승으로 인하여 외부로 순간적인 많은 압력을 방출하는 것입니다. 폭발음을 수반하는 심한 물리적 또는 화학적 변화를 일반적으로 폭발이라고 부르고 있으나 화학 반응론에서 말하는 폭발은 연소 상태의 한 형태이며 심한 연소를 폭발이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폭발은 폭연과 폭굉으로 구분됩니다. 폭연은 폭발적 연소라고 하는 의미로 단순히 연소라고 해도 좋으며 폭발성 매체 속으로 전해지는 화염의 속도가 그 내부로 전해지는 소리의 속도보다 작은 경우에 해당합니다. 한편 폭굉은 전파 속도가 초음속인 경우에 해당됩니다. 폭연은 발열 반응으로서 연소의 전파 속도가 음속보다 느린 현상을 말합니다. 반면 폭굉은 발열 반응으로서 연소의 전파 속도가 음속보다 빠른 현상으로 속도는 천에서 삼천오백 미터 퍼 세크입니다. 참고로 음속은 삼백사십 미터 퍼 세크입니다. 폭굉 유도거리는 최초의 완만한 연소가 격렬한 폭굉으로 발전할 때까지의 거리를 말합니다. 압력이 높을수록, 관경이 작을수록, 관 속에 장애물이 많을수록, 점화원의 에너지가 강할수록, 정상 연소 속도가 큰 혼합물일수록 폭굉 유도 거리가 짧아집니다. 팁을 클릭하여 폭연과 폭굉의 구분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폭발을 분류하면 먼저 물리적인 폭발이 있습니다. 물리적인 폭발로는 화산의 폭발, 은하수 충돌에 의한 폭발, 진공용기의 파손에 의한 폭발, 과열 액체의 비등에 의한 증기 폭발, 고압 용기의 과압과 과충전에 의한 폭발이 있습니다. 화학적인 폭발로는 산화 폭발, 분해 폭발, 중화 폭발이 있습니다. 산화 폭발은 가스가 공기 중에 누설되거나 인화성 액체 탱크에 공기가 유입되고 탱크 내 점화원이 유입되어 폭발하는 현상이고, 분해 폭발은 아세틸렌, 산화에틸렌 같이 분해하면서 폭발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중화 폭발은 시안화수소와 같이 단량체가 일정 온도와 압력으로 반응이 진행되어 분자량이 큰 중합체가 되어 폭발하는 현상입니다. 가스 폭발은 인화성 액체의 증기가 산소와 반응하여 점화원에 의해 폭발하는 현상으로 인화성 액체의 증기로는 메탄, 에탄, 프로판, 부탄, 수소, 아세틸렌 등이 있습니다. 분진 폭발은 공기 속을 떠다니는 아주 작은 고체 알갱이가 적당한 농도 범위에 있을 때 불꽃이나 점화원으로 인하여 폭발하는 현상입니다. 여기서 아주 작은 고체 알갱이를 분진이라고 하는데, 분진이란 칠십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고체 입자로서 공기 중에 떠있는 분체를 말합니다.
휘발분을 많이 함유하는 석탄 미립자에 의한 탄진 폭발 외에도 밀가루, 설탕, 곡물 등과 폴리에틸렌, 아세트산 비닐, 페놀 수지 등 플라스틱의 미분으로부터 알루미늄, 마그네슘, 지르코늄, 규소, 철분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물질이 일에서 백 마이크로미터 정도의 분도로 비산할 경우에는 위험합니다. 분진 폭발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분진 폭발의 조건입니다. 분진 폭발이 되려면 가연성이어야 하고 미분 상태여야 하며 지연성 가스, 즉 공기 중에서 유동되어야 하고 점화원이 존재하고 있어야 합니다. 분진 폭발의 특성을 보면 가스 폭발에 비해 일산화탄소의 양이 많이 발생합니다. 발화에 필요한 에너지가 크며 초기의 폭발은 작지만 이 차, 삼 차 폭발로 확대됩니다. 연소 속도, 폭발 압력은 가스 폭발에 비해 작지만 발생 에너지와 파괴력이 더 큽니다. 폭발 압력의 전파 속도는 삼백 미터 퍼 세크이며 폭발 온도는 이천에서 삼천 도씨 정도 됩니다. 분진 폭발의 순서는 퇴적 분진, 비산, 분산, 발화원, 전면 폭발, 이 차 폭발 순이며 분진의 종류는 알루미늄, 마그네슘, 아연, 농산물, 플라스틱, 석탄, 황 등입니다. 분진 폭발의 대표적인 사건 사례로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서울대학교 원자핵공학과 실험동에서 알루미늄 분진이 폭발하여 대학원생 세 명이 숨지고 십여 명이 부상을 당했던 사고가 있었습니다. 또 천구백십삼 년 유월 미국 뉴욕주 버펄로의 한 제분소에서는 분진 폭발 사고로 사망자 삼십삼 명에 부상자 팔십여 명에 달하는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방폭 구조는 불꽃 또는 아크의 발생 또는 고온이 되어 점화원이 되지 않도록 하는 조치를 강구하는 방법입니다. 인화성 물질의 증기, 가연성 가스 또는 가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에서는 통풍, 배기, 재진 등의 조치를 강구함은 물론이며 사용하는 전기, 기계, 기구 등으로부터 점화원이 발생될 우려가 있는 것은 방폭구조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방폭구조에는 내압 방폭구조 등 여섯 종류가 있습니다. 내압 방폭구조란 폭발성 가스가 용기 내부에서 폭발하였을 때 용기가 그 압력에 견디거나 외부에 폭발성 가스가 인화되지 않도록 된 구조입니다. 압력 방폭구조란 공기나 질소와 같이 불연성 가스를 용기 내부에 압입시켜 내부 압력을 유지함으로써 외부의 폭발성 가스가 용기 내부에 침입하지 못하게 하는 구조입니다.
유입 방폭구조란 아크 또는 고열을 발생하는 전기 설비를 용기에 넣어 그 용기 안에 다시 기름을 채워 외부의 폭발성 가스와 점화원이 접촉하여도 폭발의 위험이 없도록 한 구조입니다. 안전증 방폭구조란 폭발성 가스나 증기의 점화원의 발생을 방지하기 위하여 기계적, 전기적 구조상 온도 상승에 대한 안전도를 증가시키는 구조입니다. 본질안전 방폭구조란 전기 불꽃, 아크 또는 고온에 의한 폭발성 가스나 증기에 점화되지 않는 것이 점화 시험, 기타에 의하여 확인된 구조입니다. 특수 방폭구조에는 사입 방폭구조, 몰딩 방폭구조, 비착화 방폭구조 등이 있습니다. 위험 장소는 폭발성 가스 또는 증기에 따라 위험 분위기가 조성될 가능성이 있는 장소를 말합니다. 위험 장소는 영종, 일종, 이종으로 나뉘는데 영종 장소란 통상 상태에서 위험 분위기가 장시간 지속되는 장소로 예를 들면 가연성 가스의 용기, 탱크나 봄배 등의 내부에 있습니다. 일종 장소란 통상 상태에서 위험 분위기를 생성할 우려가 있는 장소로 플랜트 장치 등의 운전이 계속 허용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종 장소란 이상 상태에서 위험 분위기를 생성할 우려가 있는 장소로 플랜트 장치 기기 등의 운전에 이상 또는 운전 잘못으로 위험 분위기를 생성하는 경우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토대로 생각해볼 문제에 본인의 의견을 작성하고 전문가의 의견도 확인해보세요. 이번 시간에 살펴본 내용을 퀴즈를 통해 확인하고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총 세 문제이며 각 문제당 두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스타트 버튼을 눌러 시작해주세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함께 정리해 볼까요?